어케니즈의 럭셔리 도금 lanyard 실리콘 케이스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케이스는 삼성 갤럭시 S 시리즈와 노트 이십에 완벽하게 맞춰져 있습니다. 사용자들이 가장 높이 평가하는 점은 바로 뛰어난 그립감과 지문 방지 기능이에요. 미끄럼 방지 디자인 덕분에 손에서 쉽게 미끄러지지 않아서 매우 안전하죠. 또한 anti-scratch 기능이 있어 일상적인 사용에서도 기기를 잘 보호해줍니다. 전체 coverage 형태로 기기 보호는 물론 스타일까지 챙길 수 있는 제품입니다. 마지막으로 고급스러운 도금 마감이 세련된 느낌을 더해주어 어떤 상황에서도 잘 어울리는 아이템입니다. 기능성과 디자인 모두 만족스러운 이 케이스 추천드립니다. 삼성 에스이십오 울트라와 에스이십사유에 적합한 전기 도금 무지 가죽 shift bracket을 리뷰해보겠습니다. 이 제품은 정말 뛰어난 방진 기능과 미끄럼 방지 처리로 특히 인상적이었습니다. 지문이나 스크래치에 강한 특성이 있어 일상적인 사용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더라고요. 또한 kickstand 기능이 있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디자인도 일반적인 스타일로 다양한 상황에 잘 어울립니다. 이 제품을 사용하면서 휴대폰이 더욱 안전하게 보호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. 전반적으로 매우 만족스러운 경험이었고 스마트폰을 소중히 여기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. 이 제품은 럭셔리 도금 마그네틱 무선 충전 케이스로 삼성의 다양한 모델에 완벽하게 호환됩니다. 사용자들은 이 케이스의 투명한 디자인과 고급스러운 느낌에 큰 만족을 표하고 있습니다. 지문 방지와 anti-scratch 기능 덕분에 항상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다는 점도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습니다. 또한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어 손에서 쉽게 미끄러지지 않으며 가벼운 무게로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반포장 타입으로 설치도 간편하여 실용성이 뛰어난 제품입니다. 전반적으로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보호 기능이 조화를 이루는 케이스입니다. 여러분의 스마트폰을 멋지게 보호하고 싶다면 이 제품을 고려해보세요.